사고다.
어이.
다리 다리.
에이.
빵해야지. 씨.
와, 좋다, 좋다. 와.
영지 씨. 탈탈 털리노.
아, 우리 마지막에 근데 영지야.
다 닦아줄까?
제대로 응원 안 하는데.
아 참아라, 참아라. 니가 아니다.
전모도 전봇대에서
우리한테 졌잖아. 야, 짜져 있어야지 졌으면 우리한테.
야, 니가 참아야 된다. 좋됐다, 씨발. 에이, 김 좋아. 에이.
어야 엉덩이가 딱 이렇게
야, 야, 저, 저야 9번 있잖아.
이게 이게 안 아프냐, 아까 머리.
9번이 김한영 그 뭐지? 그 엉덩이 만지는데.
주머니 엉덩이 만진다고?
어, 수고했어. 어.
수고했어, 친구야.
아, 인사 안 하나?
그럼 뭐.
아 정말 왜 상대팀 10번 건달이야? 풋살 건달인데.
건날 같아 보이냐?
그렇다 지금 우리 팀에 개 씨발.
아, 저 형 참 겸손하다. 저 형이 더 건달처럼.
12번 잘생겼잖아.
오히려 건달이 잘생겼잖아.
박채라.
3이라. 어 다음 게 3이라.
열심히
나이스 화.
아!
열심히 하시잖아.
와이야.
아이 좋아.
와!
야 우리 우리 보고 우리 보고 딱 싫어.
파이팅!
좋습니다.
파이팅!
야 너, 너 영상 찍을래?
화이팅!
어떻게 아무도 없지.
찍을래 너?
포항만을 위해.
다시 게.
어이.
왜?
와
와.
좋다
발바닥.
오 씨.
좋다.
와 잘한다.
발바닥.
좋다.
에이!
레프리.
아, 한 번 더 하면 달려간다.
벤 벤치 클리어링.
쳐맞는다 니 달려가면. 죽방 맞고 뒤진다.
아야 근데 몇, 몇 대 몇이야? 1, 2, 3, 4, 5, 6. 아 그건 할고만 해.
나 나 나 나 빼야 돼.
어제 니 맞고 있으면 형들도 도와준다.
존나 웃긴. 내가 보니까
환이 형 한.
오이.
원형
에이!
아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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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와, 아이 good good good.
에? 하나도 안 되는데, 이게? 나이스!
아,
어 이겼다. 아 짧다.
한 번 더 한 번 더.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에이 레 아
됐다. 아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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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야, 다 합쳤어.
형 저희 이겼어요. 형들도 이겨주세요. 아 좋다.
오.
파이팅! 에이!
고씨!
아, 좋아, 좋아! 나 미어쳐, 전반.
아.
전반 끝까지 미어쳐. 후반 미어쳐.
아, 나 후반 때 나 저거 볼 건데.
아이, 꺼져.
에?
경민이 형 괜찮아 열심히 해.
아니야!
어 어.
진짜 왜?
오이!
하나, 하나, 에이!
어.
해, 해!
끝까지!
왜?
와!
에.
아!
에. 파울하자 파울 파울 파울.
예! 아! 아이 좋아!
아 너무 있어라. 좀 쪽팔린다 이게.
아니 이렇게 멋있는 거야 원래. 야, 내가 내가
차방맹이 진짜 52지.
아, 눈이 작.
아 괜찮아 괜찮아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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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
내가 내가 내 허벅지 둘레 재봤거든 수술하기 전에. 그러니까 47 나와.
몇 번 남았냐? 아, 좋다.
헤이! 파울하지 마.
똥, 똥 싸고 있네.
두 번이야.
음, 두 번이야. 한, 한 번이지.
그러면서 두 번이야 존나 피할래.
한 번이야 한 번.
조딩 맞지?
아. 곧 교체해야 돼.
효민이 형 약간.
야, 위험해 이제 슬슬.
아, 근데 야, 형민이, 야, 근데 형민이 옐로 카드 하나 있다.
아, 네, 네, 이제 전반 전반 끝날 때 하자. 전반 끝나고.
아니, 그 전부터.
아니 아니야. 그 전에 거 있긴 한데 여기서 옐로 카드 받는다고 퇴장이 아니라 여기서 레드 카드 받아도 아 퇴장.
아, 아, 뒤로 가. 어? 어? 아, 잠깐만 왜 가까이 있잖아.
아, 하라 해요. 저 못 넣죠. 중심이야.
어.
노골! 아, 유정 똑똑해! 한 마리.
아, 하나, 둘, 셋, 번 크게 진짜 크게 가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역골 역골 때도 저랬잖아. 아 아니야?
아, 그래서, 아,
아 아 아 저기서
어이
터치 안 나고.
아.
좋다.
파이팅, 파이팅! 그죠?
아 좋다. 좋다 뽀.
아, 그냥 얘들 형들 응원하는 거지.
야, 엄태균, 엄태균.
왜 그러냐? 아 되게 좋냐고. 어 우리 우리랑 했던데.
엄청이 왜 쟤, 야, 쟤 왜?
몰라.
사람 있잖아. 다못 말릴 거야.
포항의 힘을 보여주자. 아이, 까비.
아, good, good, Good.
아, 가,
어, 발목 아픈 것 같은데.
뭐? 발목 쳤어. 발목 쳤어.
아니 저거 저거 페이크하면 안 돼요.
골키퍼보다 키가 크냐? 야, 국민 키퍼 잘하는데?
아, 저 페이크해 그냥.
에이!
Good, good.
아, 3번 마크해, 3번.
아, 목소리 쉬었다, 씨.
나이스!
아, 나이스.
왜?
헤이!
주디, 주디 죽어라.
퇴치, 퇴치.
Two.
아.
에이!
헤이!
헤이!
아.
아.
뭐 나로 색깔할래.
계속 들어와, 존나.
파울 두 개! 파울 두 개!
3회라. 야, 마. 이 정도면 하면 됐다.
야, 우리가 그 어제 할아버지 우리가 쫓겨나는 거 아니냐?
3회라.
와.
쌍기만기 뿡뿡 안 했잖아. 3회라. 아, 아, 했어야 되는데. 그니까.
어.
에이!
헤이!
나이스, 나이스.
아, 좋다.
환이 형 약간 지쳤다, 이거.
아, 좋아, 좋아. 집중하 재밌었어.
방금 체력 있어.
야, 엄태균, 뭐하노?
까비, 까비, 까비!
아, 좋다. 공 차는 거.
뭐래?
공 자기 거 맞냐고 확인 확인하는.
멋있냐? 한번 보여줄까?
맞다. 야, 작년에 연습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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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 찍어봐라. 찍지 마, 찍지 마. 에, 까비, 코너!
나이스, 우리 거.
한골 넣어줬으면 좋겠는데. 나 뭔가 저 7번 형이 넣을 것 같아.
들어오면 7번? 어.
우주영?
야, 11번 형 한 골 넣고 존나 신났을 것 같은데.
야 오른쪽이 울진이지.
어?
울진 울 오른 야 울진 한 골 넣었어.
아, 아, 아. 쟤? 나이스, 우리 거.
아, 좋다, 좋다, 좋다. 아, 포항 화이팅!
우리 몇 대 몇 넣냐? 어?
4 4대 1.
아, 4대 1이가. 3대 1이야.
3대1이야 3대1.
우리 스코어를 바꿔버려.
우리 있잖아.
에, 까비, 까비.
아, good, good, good.
아, 아, 그래.
아, 나, 나.
그 뭐지 후반전 아,
나이스!
어디서 슈팅!
아!
와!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.
형, 골 넣으면 제가 그림자 보여드리겠습니다.
정도 씨발 너무 아껴. 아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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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지났어.
엄마 다 함께 3회라. 쉬었어.
사메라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마지막 마지막.
나 별로 안 쉬었어.
나 성대 결절.
근데 되게
내거 어디 갔잖아.
네 남았어, 네 명.
10번 형 들어왔냐? 들어왔네. 모영민이 형 나갔냐? 아, 들어왔네?
이거 이거 이거.
오케이.
오른발.
어.
에이!
어.
안 다치게.
1대 0으로만 이겨도.
즉시 접잖아, 즉시. 어이.
아 좋다. 오.
예! 골대가 작다 이게 골대가.
3일어.
아, 나이스 패스.
왜?
어이.
아 좋다.
지네 이겨본지 모를걸?
어.
야!
나이스 골!
엄청난 전방구.
와 전기 개지렸다 진짜.
야 포항 화이팅 하자.
아, 차범근 대는 다르긴 하네.
아이 사.
차범근.
갑자기 차망군이 왜 치는데 쪽팔리게.
아이 돌았냐?
정 나이스.
저기요.
왜?
아, 얘 계속 옆에서 아니야.
아, 야, 야, 손우영.
어이 좋고.
마도 3해봐라.
많이 누군데?
나 유정액이다, 정액이다, 정.
어이!
예.
파울 세 개, 파울 세 개.
파울 세개 파울 세개 파울 세개. 아 후반전 후반. 아 아니 후반전이야. 아 병신아 리셋 된다고.
전반으로 가는 리셋.
후반 리셋 된다고.
리셋 된다고 리셋.
뭐 하는데, 아, 이노야.
아니 진짜. 야 얘도 처음에 몰랐어.
아 알아.
내가 방금 말한 진짜야?
아니야 내가 맨 처음 얘기할래 했어.
아닌 것 같은데.
밀
야, 야 근데 쟤네 쟤네 쟤네도 영주야?
포항 크게 하자. 하나, 둘, 셋.
포항 화이팅!
아, 우리 응원 너무 열심히 하는 솔직히 형들 막 맛있는 거 사줘야 되는 거야.
아이 팔 팔 팔.
오케이 오케이.
아 좋다.
좋아 좋아.
아!
에 떨궜.
아 나이스 나이스.
어, 뭐야 가져오네? 안 가져왔잖아.
포항 좀 음성도 돼?
어.
어?
어?
꿀진이랑 코비.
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뭐 몇 대 몇인데?
저 보이냐?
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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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에 까비 까비 까비. 왜? 유재영 good이야.
뭐야?
유재영 good이야. 주발이 어딘지 모르겠어. 유재영 good이야.
야 근데 물 없냐 이거 이거 물.
아, 근데 오른발이야 저거 왼발이야.
오른발.
저 형 오른발이야. 파.
저 걷어낼 때 왼발로 걷어내던데 저거.
야 파워가 좋대 근데. 어디로 차등간에 잘해.
양말.
아.
포항 좋다.
프로 사나?
아 목에서 피 맞는다.
아니 존나 많아. 거의 다 제철 출신이야 여기.
야 이렇게 골 들어간다.
11번도 제철 초형이고 12번도 제철 초이고 저형 어 사, 프로 사나?
나 이렇게 골 들어가. 아 좋다. 실렸어요?
어 거의 아 거의 다 그래.
진짜 다. 어 정말 머리끼 뭐고?
어디 어디 어디?
저 11번 형 포철초였고 12번 형 포철초 포철 중이었고 그다음에
와.
야야 그럼 11만 야 11만 형 지금 어디
초밥
아.
고등학교?
초밥이나 만들어봐.
11번 지금 제철 온 걸걸? 공부하고 있어.
야, 한 번 더 하자, 한 번 더 하자.
잠깐만 기다려봐.
야, 씨발년.
어. 12번 형? 모르겠어.
올.
몰라. 박선희 쌤이 그렇게 말하는데.
에?
에이! 아 승현!
아이짜 아이짜.
어.
아이, 까비, 까비, 까비.
아 까비 까비 까비.
천천히 해, 천천히.
천천히.
여유 여유.
아!
아, 아 이게.
아, 이게 포항이지. 짜지고 있다.
봄이곳.
10번? 10번 형?
봄이곳으로 놀러 오세요.
10번 형? 10번 형 나 별로 안 친해서 말 못 걸어봤어. 7번? 7번 어디 있어?
개좋아네.
아, 유, 우주형?
우정 우정.
야, 좋다, good 패스.
우주형은 프로 산하는 아닌데 그냥 축구했대.
뚝.
왜?
아,
아, 까비.
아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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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야, 하나 줄다 포항 화이팅이야. 승놈아 크게 알았지?
자 하나 둘 셋.
포항 화이팅!
아, 힘들다. 야, 그만하자. 집 가자. 목 쉰다.
야 목에서 피 맞는다.
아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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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삑.
엄마, 뭐, 아, 뭐, 씨, 어디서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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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동생 왔는데.
얘 그 안녕자도 해. 그
아, 아, 윤성이.
아! 지금?
아니 김시원하다
몰라. 뒤진다. 올려. 형민, 형민, 올려, 형민 올려.
지금 1대 0이야.
한 발.
야, 울진이랑 그거.
왜?
와우!
우지야.
아, 저, 저 새끼 들어갈 수가 없어, 저기서.
아, 나 잘. 나이스!
나이스!
어, 좋됐다. 좋됐다.
에이!
야 골대 야
아!
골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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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어.
골대 야 골대.
위창도 위창도.
아.
골대 그냥
에이 good good good.
영민이 넘어가는 줄 알았네.
골대 뒤집지 그거.
야 골대 안 넘어진 게 다행이다.
야, 나 유지형 중거리 존나 세네 오면 그냥 골대 뒤집어서 하면 되는 거야.
에, 골 들어갈 들어가기 전에.
골대 골대 골문 닫는 거 아니야?
골대가 안 보여, 저 엄청 보여.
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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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코어 보고 와. 야, 이제 다 끝났어 거의.
아니 진짜 안 보이는 거 저번에 그 그 그 형 왔을 때 민건이 형인가? 그 형이 진짜 찐으로 안 보였어.
와, 방금 위험했다.
돌리자, 돌리자.
아,
아, 레프리 공.
어, 존나 또, 형민이 형이 들었어.
그쪽도 에이!
어이!
푸싱!
아! 너무 좋다 너무 좋다.
하나 더.
포항 화이팅 그래 하나
하나 둘 셋.
포항 화이팅!
존나 안 지한다. 어, 존나 멋있다.
2대2.
헤헤.
아, 좋아.
3대2 3대2 울진 울진 3대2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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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고 울진.
어?
아 넣었어 방금 넣었어.
댄?
진짜?
역시 야, 야.
아, 구미가 넣은 거 아니야?
왜 good이다.
야. 아니 아니 흰색 울진이죠.
어.
어, 울진이 존나 잘해.
아직 안 넣었어.
야, 야, 그 영상 지우고 다시 찍자.
뭐야? 아 방금 넣었는데.
2대 2야.
우리 경기 10분 전에 돌아가야 되는데.
아, 근데 유튜브 올라가?
아, 뭐 그냥 역공을이야? 힘 존나 빠지는데.
포항 화이팅!
어, 뭐야?
좋됐다.
아, 좋아!
에이.
초밥 사장이야.
아,
에이!
이게 포항이지. 포항 아이가. 포항하면 유정우.
영상 찍고 있는데 자꾸 말을
아, good play, good play.
저 같은 말 하시네. 8번, 언니 깜짝 우리 8번 누구더라?
야 4분 4분.
8번, 8번 아이스.
아이쇼 스피드.
따라따따 따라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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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딴딴
30초만 세고 한번 보고 올게.
야, 좆됐다.
오이씨 오이
에이! 발발 쩔었다.
포항 좋다.
심판 형한테. Good play, good play!
아, 용준 소리 타겠다, 이제.
목 쉬겠다.
아!
이야이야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래.
아, 야, 조용하다, 야. 주가 둘 다 존나 안 하네. 아, 좀 위험한데.
어우 좋다 오 위- 위험했다. 야 근데 정말 키 왜 이렇게 작냐 고등학생이야.
아이!
아니, 잡았잖아.
에이.
와.
아, 계속 목발 잡아왔네.
야야야, 구미 넣었다.
형, 형!
아닌가?
모르겠다. 나이스!
분위기 올려.
아, 씨.
야, 구미 넣은 거 같은데.
아,
안돼, 못 쉬겠다. 그만하자, 하여튼.
개 뜨거워. 괜찮아, 너무 탔어. 와, 존나.
오이씨 됐다.
때려.
맞대슛!
아,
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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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코너, 코너, 코너. 아씨, 아이,
야야.
아이,
맞았는데.
어?
응? 이건 코너인데.
야, 코너 아니라고?
아, 하라해, 하라해, 하라해. 귀엽잖아.
아, 뭐.
아이, 여, 재밌으시잖아.
야, 열심히 하시잖아.
야, 야, 열심히 하시잖아.
와, 컨트롤.
아이,
버리고.
버려, 버려. 어, 어, 야, 존나 착하네.
야, 수현이 찍고 있어 봐. 나 스코어 보고 올게.
공 따라가야 돼.
잠깐만, 잠깐만, 벌 존나 무서워, 미안해.
에이!
우와. 11분요. 보시나?
좋다 왜?
에이.
아이 귀여워. 왜?
어이 나이스. 아까비 킥인이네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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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린다.
누가 이겼어?
끝났어
의진이 이겼어?
아니
아니
에 됐다 됐다 됐다.
무승부.
무승부 무승부.
아 나이스.
야, 이거 이기면 이거 이기면 이거 이기면
야 최고의 신앙이구나.
야 이거 이기면 우승 아니야?
끝났다. 맞아.
이기면 우승!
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조용히. 아 근데 몰라 몰라.
형들 지금 그 말에 신났어.
왜?
어이, 에이!
에이! 야 언제 보는데 몇 번? 왜?
와이 좋다.
아 좋아 좋아 좋아.
몇 번, 몇 번. 야, 끝났다, 끝났다.
야 곧, 야 곧. 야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야 거의 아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야 울렸어, 울렸어, 울렸어.
에이!
아이, 좋고.
야, 야 우승이다 이거.
안 와? 그럼 나도 안 가.
안 와? 안 와?
에, 천천히 이기고 있어요.
빨리 와야지.
에이! 에이!
아이,
에이!
아이 좋다. 옐로 카드 받고 나가시오. 아, Vamos.
파모스 존나 웃기네.
야 뭐래? 뭐라 했는데?
집에 가라.
야 뭐라 했는데 형민이 형?
야 하드 한 번.
야 형민이 형 뭐라 했어?
집에 가라 그냥. 아 형민아 괜찮다.
괜찮다.
야 상대 팀은?
아 괜찮아. 아 우리가 더 우세.
야 상대 팀은 뭐라 했는데?
상대팀 그냥 태클했잖아. 같이 가자. <laughs> 너도 가라가 존나 웃기네. 신세계냐?
야, 천천히. 이기고 있어, 형.
야, 왜 이렇게 막 뭐 경기장이 비었는데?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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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해 형, 찬해.
야, 천천히 이기고 있어요.
아, 나한테 존나 세다.
체육 시간 축구할 인원 없을 때.
아니 언제 끝나?
내가 봤을 때 10초 뒤에 끝나.
야야 헬스 보면 소리 존나 지르다.
어휴.
아, 개.
예?